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하는 공동체요, 모임이에요. 그런데 이 교회, 구원받은 성도들이 교회로서 그 구원받음에 대해 분명히 드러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구원받았습니다라는 표가 있어야 돼요. 특징이 있어야 돼요. 세상에는 가짜들이 많아요. 짝퉁이라고 하죠. 얼마나 짝퉁 가짜가 그럴듯하냐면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요. 믿음의 세계에도 그래요. 교회는 다니는 것 같고 또 어떤 데는 교회라고 간판을 걸고 무슨 무슨 회, 무슨 무슨 교회라고 심지어는 문화체육관광부에 등록되어 있는 그런 교회다 라고 주장하지만 성경적인 면에서 바라볼 때에 진짜 교회가 아닌 교회들이 많아요. 소위 이단이라는 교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세례를 받고 왜 성찬식을 거행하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받은 성도인가 아닌가를 드러내고 그 구원받은 성도가 함께 모이는 참교회, 진짜 교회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표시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참교회와 거짓 교회를 구별할 때에 우리의 신앙 노선인 개혁주의에서는 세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세 가지 특징은 분명히 있어야 구원받은 성도들이 함께한 진짜 교회다, 참된 교회다라고 말씀하는데, 첫 번째는 말씀의 참된 전파예요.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 바르게 잘 전달되어야 그게 진짜 교회예요. 그러니 이단은 간판 걸었다고 교회당 건물이 있다고 교회냐는 거예요. 아닙니다. 비록 천막을 쳐놓고 예전처럼 육십 년대, 칠십 년대처럼 천막을 치고 가마니를 깔고 예배를 드려도 그 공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게 온전히 잘 전달되어지면 그 교회는 참교회요, 그 안에 함께한 성도는 참된 성도입니다. 아무리 멋진 건물에 아무리 멋있는 비품이 가득 찬 그런 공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지 않으면 가짜예요. 저는 부족하지만 우리 부교역자들도 부족하지만 어찌되었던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하나님의 뜻만 온전히 전하기를 최선을 다합니다.
두 번째 참된 교회의 특징은 성례전의 정당한 집행이에요. 곧 세례와 성찬이 바르게 거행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이런 외적으로 보이는 세례식과 또 성찬 예식이 있어야, 그래야 그 교회라는 함께한 성도들이 참되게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는 하나된 교회라는 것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모이기만 했다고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 참된 믿음의 고백으로 세례를 받고 참된 신앙 고백으로 함께하는 성찬 예식에 동참해야 그것이 바른 교회, 진짜 교회라는 것이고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참된 교회의 특징은 권징의 신실한 실행이에요. 교리 유지와 바른 성례전을 위해서 교회가 교회답고 건강한 교회로, 신실한 교회로, 순결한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잘못된 것, 잘못된 가르침이 들어오거나 또 바르지 못한 행동들이 드러났을 때 그것을 바르게 잡아야 되는 권징, 징계라고 하죠. 잘하는 것은 물론 칭찬해야 되지만 잘못된 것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그래서 공적으로 고백해야 하고 거기에 대해 따르는 벌을 주는 것이 권징입니다. 이게 건강한 교회, 바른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신실한 말씀의 전파, 성례전의 정당한 집행, 권징의 신실한 실행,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구원받은 성도의 모임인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 년이 지난 예수님께서 말하신, 말씀하신 이천 년이 지난 이 시대에도 우리는 이와 같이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받고 또 성찬 예식을 거행하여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번째 특징이 성례전의 정당한 집행. 첫째는 왜 세례를 받아야 하느냐는 거예요. 왜 세례를 받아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원리는 예수님의 모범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친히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세례 받는 것들을 나중에 제자들에게 시켜서 세례 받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 세례라는 것은 세자가 씻을 세자예요. 세수한다라는 세자예요. 그래서 씻을, 씻는다, 기름 붓는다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물에 담그거나 머리에 물을 뿌리는 예식으로서 그 내용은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죄에 대해서는 죽고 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새 생명으로 태어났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 되었다라는 표시로서 행하는 의식입니다. 기독교 교회의 건강한 교회의 입교, 거기에 함께 한 무리가 되어지는 공식적인 인증의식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도신경 찬양을 고백하고 사도신경을 고백하는데, 이 사도신경이라는 것은 초대교회 때에는 세례받는 사람이 이와 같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스스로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렇게 자기 입으로 고백한 문서가 정리된 것이 바로 사도신경이에요. 그만큼 공적인 고백과 더불어 세례를 받고 그 공동체의 신앙 공동체인 교회 안에 들어오는 의식이 바로 세례입니다. 물론 세례 받았으니까 무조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세례 안 받았으니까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구원받은 성도라면 마땅히 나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이제부터는 나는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하나 되어 남은 평생 영원토록 함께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교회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는 약속으로서 세례를 받는 거예요. 물론 세례를 받고도 교회 떠난 사람이 물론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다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더라. 자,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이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세례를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거예요. 나도 이와 같이 세례를 받았으니까 나를 믿는 모든 자들, 내가 십자가에 달려 대신 죽어줌을 통하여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 나와 같이 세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예수님의 모범이 있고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세례를 받는 거예요. 세례를 거부할 이유가 없어요. 아, 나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셔, 십자가에서 죽어주셨고 그래서 내 죄가 다 용서받았고 이제 나는 영원토록 예수님만 믿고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고백과 더불어 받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정당한 교육 절차를 다 밟아야 돼요. 아무나 세례 받는 게 아니죠. 학습받고 육 개월 이상, 그러니까 적어도 일 년 정도는 이상 교회에 출석하고 잘 출석해야 돼요. 여러 가지 또 공부 또 하게 되어지고 문답이라고 해서 그 신앙을 확인하여서 검증되어진 다음에 비로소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아직 혹시 세례를 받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아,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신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나는 주님과 하나 되어 영원토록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분은 때가 되어지면 빨리, 가능하면 빨리 세례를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신재권 성도나 권소희 학생은 그런 믿음이 있고 절차를 따라서 이제 가장 짧은 때 육 개월 만에 학습받고 육 개월 뒤나 또 세례를 받는 이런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 왜 성찬 예식을 거행해야 하느냐는 거예요. 성찬 예식은 더 번거롭죠? 번거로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성찬 예식을 거행해야 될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제정, 친히 만드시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십구 절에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왜 성찬 예식을 거행한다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제정하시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명령을 따라서 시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찬식의 의미가 뭐길래 도대체 이와 같이 성찬 예식을 절기마다 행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잡히시기 전날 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함께 하면서 이 의식을 거행하신 거예요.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이런 성찬 예식을 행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성찬식은 성만찬, 주의 만찬 이런 이름으로도 불려져요. 성만찬, 주의 만찬이라고 불려져요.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에서 유래되었는데, 세례와 함께 교회 공동체, 참된 교회는 반드시 함께 시행하는 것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이 떡은, 포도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떡은 주님의 몸을, 포도즙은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살 찢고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그 다음에 발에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으로 살 찢기시는 그런 살 찢으심에 대한 상징으로서요. 또 피를 흘려주심을 상징하는 포도즙으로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살찢고 피 흘려 죽어주심을 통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서 성찬식을 거행하는 거예요. 그러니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함부로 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것이 중요하니까 너무 엄숙해가지고 딱딱하게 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초대교회 때는 성찬식과 애찬식 식사가 겸해졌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저녁 식사 시간 중에 이 성찬 예식을 거행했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그런 전통을 따라서 식사 때 함께했지만 점차 점차 교인수가 늘어나고 조직화되어지면서 주일 예배, 예배 따로 이와 같은 예식으로서 성찬 예식을 거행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찬 예식의 함께함을 통해 우리는 어떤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다란, 영적으로 한 몸 되었다. 예수님의 그 몸, 예수님의 피로 상징되어지는 떡과 포도즙을 먹음으로 하나 되었다. 흔히들 그러죠. 조직폭력배들도 요즘은 그런 게 없지만 조직폭력배들도 뭐 피를 함께 뚝뚝 떨어뜨려 가지고 모은 다음에 마시고 피를 나눈 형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피를 나눴다라는 것은 혈연관계 형제 외에 함께 그런 의식을 통해서 하나 되었다라고 의식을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포도즙을 함께 나눔을 통하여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었고 함께 동참하는 나와 너 우리 온 성도들이 하나 되었다라는 표로서 성찬 예식을 거행하는 거예요. 본래 성찬 예식은 잔을 따, 따로 나누지 않았어요. 지금은 숫자가 많고 여러 가지 위생적인 면이나 시간 면이나 시행하는 데 어렵기 때문에 작은 잔으로 나눴지만 초대교회에서는 큰 이런 잔에다가 숫자가 많지 않으니까 포도즙을 함께 놓고 마시고 닦고 하는 거예요. 근데 천주교회는 그것도 귀찮다고 아예 안, 안 줍니다. 사제만 마시고 대표로 마시고 주지도 않고 다만 이 밀로 만든 떡만 나눠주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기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셨다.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지금 떡을 주셨는데 내 몸이라고 하신 것은 떡 자체가 몸은 아니죠. 하지만 그것을 기념하는 영적인 임재로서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영적 임재예요. 나를 기념하라 하셨어요. 잊지 말고 이것을 통하여 이런 의미를 되새김질하여라 라는 말씀입니다. 잔도 마찬가지예요. 내 피로 세운 서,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피를 쏟아주심으로 우리가 그 피로 죄 용서함, 죄 씻음을 받았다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세례와 성찬 예식, 결국 성례에서 이런 세례와 성찬을 성례, 거룩한 예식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하는 중요한 이유는요, 예수님과 하나 되어짐, 그리고 우리 성도끼리 하나 되어짐, 이런 연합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음으로 같은 신앙 공동체에 이제 입회, 함께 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예요. 성찬 또한 연합에 우리가 계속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으로서 절기 때마다 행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세례의식과 성찬으로 이 두려움과 떨림과 감격과 새로워지는 경험들이 있어야 돼요. 무덤덤하게 하는 것도 문제예요. 그렇다고 너무 딱딱하게 하는 것도 그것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세례를 베풀어줘 세례받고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이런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셨다라는 구원에 대한 감격과 그 귀하신 은혜에 대한 떨림과 또 이 떡과 포도즙을 마심을 통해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바로 성찬 예식이에요. 오늘은 아주 예전의 교회처럼 세례식과 성찬 예식이 겸하게 되었어요. 다음 주일 브이아이피 초청잔치 추수감사주일이기 때문에 함께 했는데, 저는 이런 것이 오히려 더 좀 합당하다고 생각되어져요. 제가 자그마한 교회 나갈 때 그날 세례를 받고 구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일일인데 지금부터 한 얼마, 그러니까 구십오 년도가 아니라 칠십오 년도죠. 사십칠 년 됐네요. 그런데 지금도 그 감격을 잊지 못해요. 세례받고 성찬식 참여한 그 떨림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오늘 세례받고 성찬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